자, 이번에 이제 12강. 자, 빛의 파동성 봅시다. 파동은 아마 대단히 오래전에 <laughs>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운 거 말고는 잘 기억이 없을 텐데, 자, 그래서 보시면 파동의 간섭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하기 전에 파동부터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고 한번 넘어갑시다. 파동을 보통 우리가 나타내면, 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X축도 변위로 보고, 그 다음에는 세로축도 Y축도 변위로 봐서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 파동에서 가장 높은 요 지점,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은 마루라고 얘기를 해주고, 파동에서 가장 변위가 작은 요 지점은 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로축, 즉 가로축으로 마루에서부터 마루까지의 요 거리 또는 골에서부터 골까지의 요 거리 서로 똑같겠죠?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바로 파장, 보통 람다라고 하는 값으로 파장을 나타내 줍니다. 또는 여기서 파동의 시작부터 이렇게 한번 진동하는 동안에 간 요 거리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요? 파장이 돼요. 마루 하나, 골 하나가 끼워진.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변위가 아니라 변위, 시간 변위로 나타냈었을 때, 시간 변위, 이렇게 나타냈었을 때 똑같이 이렇게 파장이 이렇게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 파장이 진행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 여기를 뭐라고 해주냐면은 T, 아니 T라고 써주고 보통 여기를 주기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동의 중심에서부터 마루까지의 요 직선거리 또는 중심에서부터 골까지 요 직선거리를 우리는 A 진폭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이게 파동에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동의 속력은, 파동의 속력은 어떻게 보여주냐면 바로 한 파장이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 주기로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주기분의 파장 값으로 바로 파동의 속력을 구해줄 수도 있고, 주기를 갖는 모든 운동은 뭘 가지냐면은 진동수를 가져요. 즉 매질의 한 점이 이렇게 한 파장이 이동할 때까지 <clears throat> 한 번 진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주기는 한 파장이 이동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의 주기에 해당이 되고, 진동수라고 하는 거는 매질의 한 점이 파동 위에 한 점이, 파동 위에 한 점이 1초 동안에 진동한 횟수, 이거를 바로 진동수라고 하는데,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예요. 그래서 F라고 보통 써주고요. 진동수는 주기분의 1에 해당이 되고, 진동수의 단위는 뭘 쓰냐면 여러분들 헤르츠라고 하는 단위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파동의 속력은 결국에는 파장 곱하기 주기분의 1에 해당이 되니까 파장 곱하기 진동수라고 해서도 파동의 속력을 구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이제 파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보면 파동의 간섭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파동만이 가질 수 있는 특징이 두 가지예요. 간섭 그리고 회절. 이렇게 두 가지가 파동만이 가질 수 있는 성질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간섭부터 보도록 합시다. 파동의 간섭, 그래서 중첩, 중첩이라고 하는 거는 겹친다라는 소리인데, 두 파동이 매질의 한 점에서 만나 서로 겹쳐지는 현상인데, 이 중첩은 파동만 가질 수 있어요. 물질은 한 점에 두 개가 동시에 못 있죠. 하나가 와 있으면 얘를 밀어내야 이 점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점에 동시에 두 개가 겹쳐져서 존재를 할 수가 없어요. 좌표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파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점에 두 파동이 이렇게 뭐 얘하고 얘가 이런 식으로 서로 겹쳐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파동만이 가지는 성질이기 때문에 파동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파동의 중첩 현상을 보게 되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나는 마루의 위상으로 하나는 골의 위상으로 쭉 진동을 하다가 가운데에서 두 개가 만나면, 즉 이렇게 마루의 위상과 골의 위상을 가진 애가 만약에 둘의 진폭이랑 파형이 똑같다라고 하면 두 개가 완벽하게 상쇄가 돼버려서 이렇게 사라지고요. 사라진 다음에 없어지는 게 아니라 겹쳐진 다음에는 다시 원래 가던 방향 그대로 이렇게 얘가 진행을 하게 돼요. 이게 파동이 가지는 성질인데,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독립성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두 파동이 겹쳐지는 동안 만들어지는 파동의 변위, 즉 진폭은 각 파동의 진폭을 합한 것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마루는 양의 진폭을 가질 거고 골은 음의 진폭을 가지겠죠. 두 파동이 겹쳐지기 전과 후에 두 파동의 모양을 보통 파장의 형태라서 파형이라고 하거든요.
파형과 진행 방향에는 변함이 없이 그냥 그대로 갑니다. 속력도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파동의 중첩과 독립성은 두 파동 A하고 B가 만나서 서로 겹쳐질 때 만들어진 파동의 변위, 즉 진폭은 각 파동의 변위의 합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최대 변위, 즉 진폭이 Y1인 파동과 최대 변위가 Y2인 파동 B, 즉 진폭이 Y2인 파동 B가 겹쳐지게 되면은 겹쳐진 합성파의 최대 변위는 두 파동의 진폭의 합을 합한 거하고 어떻게 돼요? 같아지게 나타나게 돼요. 따라서 이렇게 변위가 둘 다 같은 위상, 양의 위상인 경우에 또는 둘 다 음의 위상인 경우에 합쳐지게 되면은 그거를 뭐라고 불러주냐면은 서로 더 커져 버리는 경우 보강이 된 간섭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하나는 양, 음이라서 서로 합쳐졌었을 때 변위가, 합성 변위가 작아지게 되면 그 경우는 상쇄의 간섭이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동은 독립성을 가지기 때문에 중첩이 끝나면 다른 파동으로부터 아무런 영향도 받지 않고 원래의 파형, 진폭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거를 파동의 독립성, 에너지도 그대로 보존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동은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위상이 서로 같은, 위상이 서로 같은 소리는 마루마루가 만나든지 골골이 만나든지 서로 두 파동이 중첩할 때 합성파의 진폭은 합성 전 각각의 변위의 합하고 어떻다? 같다. 그래서 커진다가 되는 거고, 상쇄 간섭은 위상이 서로 반대인 두 파동이 중첩을 할 때는 합성파의 진폭이 중첩하기 전보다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작아져 버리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큰 위상에서 작은 위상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줘 버리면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음의 위상이 더 크면 음의 진폭이 나타날 거고, 양의 위상이 더 크다라고 하면은 양의 진폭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중슬릿에 의한 빛의 간섭 실험, 이게 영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실험을 해서 만들어낸 건데, 발견을 한 건데, 자, 이중슬릿에 의한 빛의 간섭 현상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슬릿이라고 하는 거는 틈이에요. 좁은 틈. 그래서 진동수가 같은 빛이, 그러니까 진동수가 서로 같으면 어차피 빛의 속력은 고정값이거든요. 3.0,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로 고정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진동수가 같으면 아까 선생님이 파동의 속력은 파장 곱하기 진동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동수가 같으면 이 두 빛이 파장의 길이가 동일해요.
예. 당연히 진폭도 서로 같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파장의 길이가 같은 두 빛이 보강 간섭을 하는 지점은 진폭이 커져서 골골이 만나던 마루마루가 만나던 서로 진폭이 커져서 밝아 보이고, 상쇄 간섭을 하는 지점은 진폭이 서로 어떻게 돼서요? 작아져서 어둡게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보강 간섭은 이 실험을 어떻게 한 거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두 개의 좁은 틈을 두고 여기서 이제 빛을 비춰요. 그럼 여기서 파동이, 빛이 여기서 또 새 나갈 거고 여기서 또 새 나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기 어딘가에 좀 멀어진 부분에 스크린을 놔요. 스크린을 놓으면은 여기서 나온 빛하고 여기서 나온 빛하고 이렇게 여기서 만납니다. 서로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은 이마만큼의 둘이 길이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둘이 실제로 이 두 부분을 뭐라고 볼 수 있냐면은 파장이 시작되는 지점, 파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쭉 진행한 파동과 여기서 진행한 파동은 둘의 길이 차이가 이마만큼이 나게 돼요. 대략 이마만큼이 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마루, 마루, 마루골, 마루벌, 마루골 해서 이렇게 갔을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마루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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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골 이렇게 해서 갔을 텐데, 문제는 여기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차이가 여기 요 길이 차이만큼의 뭐가 들어갈 거냐면 이 파장에 예를 들어서 n배에 해당하는 길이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죠? 파장, 저기서 이 파장 길이에, 한 파장 길이에 n배에 해당하는 파동이 들어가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보면은 보강 간섭이 만들어지려면 여기서 둘 다 마루, 마루가 만들어지던지 아니면은 골, 골이 만들어져서 합쳐져야지 여기서 둘이 보강 간섭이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스크린에 도달을 했었을 때 결국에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마루하고 마루가 둘이 똑같이 만나서 보강 간섭이 됐다라고 하면은 둘의 차이가 얼마나 나냐면 여기서는 지금 한 파장 정도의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이 마루가 오더라도 어떻게 돼요? 또 다시 두 파장의 차이, 아니 반 파장이구나. 자, 다시. 자, 보세요. 여기서 마루랑 S1은 여기서 마루고요. 여기서 길이가 짧은 게 여기가 S1이고 여기가 S2면 여기서 마루가 왔어. 여기서도 마루가 왔어. 근데 여기서는 더 가서 마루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더 긴 데서 온 마루와 이 짧은 데서 온 마루가 서로 만나면 보강 간섭이 될 텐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둘이 차이가 얼마가 되냐면은 마루에서 마루니까 한 파장의 차이가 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온 얘도 만약 이 부분이 얘랑 만나도 마루 마루가 걸치니까 보강 간섭이 될 거고, 얘도 어떻게 돼요?
보강간섭이 될 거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같은 위상으로 만나기만 하면은 보강간섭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려면은 결국에는 얘는 얼마 차이가 나야 되냐면은 한 파장 차이가 나야 돼요. 한 파장. 그렇죠? 그러니까 한 파장, 그 다음 두 파장, 그 다음 몇 파장, 세 파장, 네 파장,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보강간섭이 만들어지려면 이 전파원 S1에서부터 여기와 전파원 S2에서부터 여기 만난 한 지점까지의 요 두 직선 거리의 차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 경로차라고 얘기를 해줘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중슬릿 S1, S2로부터 간섭이 일어난 그 지점까지의 직선 거리의 차가 바로 경로차에 해당이 되고, 이 경로차에 해당하는 길이가 바로 반파장의 몇 배가 되면은 짝수배가 되면은 뭐가 된다? 보강간섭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파장의 짝수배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게 2분의 람다의 짝수배. 그러니까 가장 여기다 들어가는 건 다 양의 정수만 들어가요. 그러면 1이 들어가 버리면 뭐가 돼요? 한 파장. 2가 들어가 버리면 두 파장. 3이 들어가 버리면 세 파장. 4가 들어가 버리면 네 파장. 이런 식으로 한 파장씩 커지는 차이가 나게 되면은 골부터 한 파장 차이 골, 골부터 두 파장 차이도 골, 골부터 네 파장 차이도 골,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경로차가 반파장의 짝수배. 근데 0부터 들어가도 돼요. 왜 그러냐면은 0이 돼버리면은 딱 어디서 만난 거냐면 여기서 보면은 이 센터 지점에서 만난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시작했고 여기서 이렇게 시작했으면은 둘이 같이 스타트를 딱 해서 같은 지점까지 오버리면 둘이 위상이 똑같이 만날 수밖에 없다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0부터 집어넣어 가지고 이 경로차가 반파장의 짝수배가 되는 지점은 무조건 뭐가 나와요? 보강간섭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루하고 골 또는 골하고 마루가 만나면 뭐가 돼요? 상쇄간섭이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서는 마루, 여기서는 골이 나오려면 마루하고 골 이 두 개가 만나면 둘은 결국엔 몇 파장 차이가 날 수밖에 없냐면 골하고 마루하고 차이기 때문에 반파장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그 반파장에서 다시 한 파장, 한 파장, 한 파장 차이가 나면은 반파장, 2분의 3파장, 2분의 5파장, 2분의 7파장끼리 만나는 지점에서 뭐가 만들어진다? 예, 상쇄간섭, 마루 골이 만날 수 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쇄간섭에서는 어두운 무늬가 나타나야 되는데, 이제 이 지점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반파장의 홀수배가 되는, 즉 경로차가 반파장의 홀수배가 되는 지점에서 바로 뭐가 나타나게 된다? 예, 상쇄간섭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마루하고 골이 만났죠. 그럼 여기서는 마루 뒤에 뭐가 와? 골 오고 얘는 마루가 올 거고, 다시 얘는 골에서 마루가 되면 얘는 골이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마루 뒤에 골, 그다음 골, 마루, 다시 마루, 골, 골, 마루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만나기 때문에 이 지점은 계속해서 상쇄간섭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강간섭이 일어난 지점 마루 마루 만났지. 그럼 좀 있으면 다음 파장이 골, 골이 만나고 다시 마루 마루고 만나고 골, 골이 만나니까 계속해서 밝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강간섭은 계속해서 밝은 무늬만 나타나게 되고 상쇄간섭점은 계속해서 어두운 무늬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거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건 각 파원에서부터 슬릿의 시작점으로부터 스크린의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그 무늬까지의 두 지점의 직선거리의 차, 경로차가 반파장의 짝수배가 되면은 뭐가 된다? 보강간섭. 이 경로차가 반파장의 홀수배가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상쇄간섭이 나타나게 돼요. 자, 그리고 이 여기서 간섭 무늬가 나타나는 간격, 여러분들 이제 책에서 보시면 광원의 파장이 길면 길수록, 실제로는요, 여러분들 파장의 길이가 길수록 파동성이 강해져요. 예, 파동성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파원의 파장이 길수록, 그 다음에는 이중 슬릿의 두 틈 사이의 간격이 좁을수록, 이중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세 가지 조건이에요. 간섭무늬 간격이 커져요. 자, 파장이 길수록 첫 번째, 그 다음에는 이중 슬릿의 두 틈 사이 간격이 좁을수록 두 번째, 그 다음에는 세 번째로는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간섭무늬 사이의 간격이 커집니다. 원래 예전에 15개정 전, 그때가 아마 몇 년 개정이지? 07개정인가? 예, 그때는 이 이중슬릿에 의한 실험에서 요거까지 직접 유도하고 배우는 거를 다 배웠었는데, 예, 그 부분까지 지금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슬릿 사이의 간격이 좁을수록 파장 길이가 간섭무늬 사이 간격이 커지고, 그 다음에는 파장 길이가 길수록 간격 무늬가 어떻게 간격 사이가 어떻게 돼요? 간섭무늬 사이 간격이 더 커지고, 그 다음에는 스크린 사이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어떻게 돼요? 예, 훨씬 더 긴, 우리가 간섭 무늬를 볼 수가 있게 돼요. 간격이 커지는 조건, 파장이 길수록, 이중슬릿 사이의 간격이 짧을수록, 스크린까지 거리가 멀수록 간섭 무늬 간격이 더 커집니다. 자, 그래서 이 간섭 실험이 가지는 의미는 이중슬릿을 이용한 빛의 간섭 실험은 결국에는 빛이 간섭 현상을 일어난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파동성은 간섭하고 회절 이 두 가지가 바로 파동성을 나타낸다고 했는데 빛의 파동적인 성질을 보여줘요. 그래서 빛이 파동이냐 입자냐 라고 하는 부분, 포톤 광자냐 아니면은 파동이냐를 두고서 계속해서 논쟁을 하다가 결국에는 영의 이중슬릿 실험을 통해서 아, 파동이 맞구나 라고 하는 파동설이 널리 받아들여지게 됐는데, 나중에 실제 또 실험을 통해서 파동이 아니라 입자의 성질도 가진다 라고 하는 거를 또 밝혀내요. 근데 이제 그래서 빛은 이중성이라고 해서 빛의 성질도 가지고 파동의 성질도 가지고 입자의 성질도 가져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빛의 간섭 현상에 얘가 막의 간섭이 있어요. 비누방울이나 기름막의 간섭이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돼요. 공기층, 비누막층, 공기층 이렇게 돼버리면은 빛이 공기에서 비누막 사이에서 한번 반사하고 막을 투과해서 막과 공기층 사이에서 반사해서 나가요. 그러면은 두 개의 여기서 첫 번째 윗막에서 반사된 빛과 아랫막에서 반사된 빛이 서로 만나서 간섭 현상을 일으키고, 이 간섭에 의해서 약간 그 기름띠나 아니면은 비누방울 보면은 약간 무지개 모양이 나타나는 게 빛이 간섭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선생님도 안경을 썼지만 안경 썼을 때 자외선 차단 렌즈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렇게 렌즈가 있고 렌즈 위에 얇은 코팅막을 이렇게 씌워요. 그러면 빛이 처음에 하나는 어디에서 이 코팅막에서 이렇게 반사가 되고 하나는 막을 통과해서 렌즈에서 반사가 돼서 이 두 개가 겹쳐져서 상쇄 간섭을 일으키게 되면은 자외선이 약간 차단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의 간섭을 이용을 해서도 바로 빛의 간섭을 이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 모르모프의 날개나 공작새의 깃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빛이 간섭되는 현상을 이용을 해서 아름다운 색깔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얘가 뭐가 있냐면 안경, 선생님이 지금 방금 설명했던 안경 렌즈의 반사 방지막 코팅이나 아니면은 지폐의 색 변환 잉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안 보이다가 보이기도 하고 하잖아요. 우리가 위조 지폐인가 아닌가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은 사람 얼굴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색깔이 달라 보이기도 되는데, 지폐의 복사나 위조를 방지하기 위해서 색 변환 잉크를 사용을 하면 보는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져 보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숨어있던 그림이 보이기도 하고, 이런 현상으로 또 CD롬 같은 거 보면 뒤에서 보면 우리가 되게 막 이렇게 무지개처럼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것도 이제 간섭 현상이 일어나서 그렇게 보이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중 슬릿에 의한 빛의 간섭 실험에 나타나는 걸 보게 되면은 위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중 슬릿의 모양하고 스크린에 나타나는 무늬는 동일하지는 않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둘은 맞고, 이중 슬릿에 의해 스크린에 나타난 무늬의 밝은 부분은 상쇄가 아니라 보강 간섭이 일어난 무늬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중 슬릿에 의한 빛의 간섭 무늬 관찰에 대한 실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빛의 파동성을 보여주는 실험 맞고요. 레이저의 파장은 이중 슬릿의 틈 크기보다 작으니까 틈을 통과해서 나갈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만약에 빛이 더 두꺼우면 틈을 통과를 못하겠지. 레이저 빛의 색깔에 따라 간섭 무늬 간격이 달라진다. 즉 색깔이라고 하는 거는 파장이에요. 참고로 여러분들 가시광선은 적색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자색까지 나타나게 되는데, 적색에서 자색으로 가면 갈수록 파장 길이가 어떻게 돼요? 길어져요. 그러니까 적색하고 가운데 청색 이렇게 보면은 적색보단 청색이 파장이 짧고, 따라서 간섭 무늬 사이 간격은 적색으로 본 게 더 넓게 나타날 거예요. 파장이 길수록 더 간섭 무늬 사이의 간격이 커지니까. 그 다음에 4번도 맞고요. 이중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간섭 무늬 사이 간격이 커지니까 5번이 틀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기초탄탄 문제 한번 봅시다. 자, 파동의 독립성, 파동의 중첩과 독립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은 55, X5예요. 두 파동의 중첩이 끝나면 파형도 유지가 되고 진행 방향도 그대로 왔던 대로 갑니다. 이걸 뭐라고 불러줘요? 파동의 독립성이라고 불러주죠. 자, 다음에 2번. 두 개 이상의 파동이 서로 중첩할 때 합성파의 진폭이 커지거나 작아지는 현상을 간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폭이 중첩하기 전보다 커지는 것을 보강간섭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진폭이 중첩하기 전보다 작아지는 것을 상쇄간섭이라고 얘기를 해주죠. 자, 그 다음에 3번. 그림은 속력이 동일한 두 파동 A하고 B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한대요. 중첩할 때 합성파의 최대 변위는 여기가 3cm, 2cm니까 둘이 이렇게 겹쳐지게 되면 최대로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더해져서 5cm. 최소는 둘이 마루하고 골 2cm가 만난 걸 테니까 최소는 1cm, 최대는 5cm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이중 슬릿에 의한 빛의 0의 빛의 간섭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은 X, O, O, O가 됩니다. 레이저 빛은 이중 슬릿을 통과하면 슬릿의 모양과 동일한 두 줄의 밝기 무늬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연속적으로 밝고 어두운 간섭 무늬가 나타나주게 돼요. 그 다음에 5번 그림은 파장이 700나노미터인 레이저 빛이 이중 슬릿을 통과해 스크린에 밝고 어두운 무늬를 나타냈대요. 자, 중점이 딱 여기가 어디냐면은 첫 번째 밝은 무늬예요. 그러니까 얘는 원래 지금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조건이 경로차가 반파장에 짝수배가 되는 지점에서 바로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데 이 M은 0 이상의 정수, 자연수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가 0인 지점이에요. 0을 집어넣었을 때 양쪽에 첫 번째 나타나는 이 지점이 여기다 1을 집어넣은 지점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경로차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한 파장인 람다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밝은 무늬는 여기다가 뭘 집어넣은 거냐면은 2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몇 파장 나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두 파장의 차이가 나는 지점에 해당이 돼요. 따라서 S15하고 S, 여기 가운데는 이 지점은 여기서 대칭으로 딱 똑같은 지점이니까 여기서는 경로차가 0이 되고요. S1P하고 S2P는 첫 번째 어두운 무늬죠. 지금 여기가 첫 번째 어두운 무늬에 해당이 되니까 그러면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조건은 상쇄 간섭은 경로차가 반파장에 홀수배가 되는 지점, 마찬가지로 M은 0보다 클 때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첫 번째는 여기다 뭘 집어넣을 때냐면 0이에요. 0. 그러니까 몇 파장 차이가 나야 돼요? 반파장 차이가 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경로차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반파장 2분의 람다가 돼요. 그러면은 두 번째 어두운 무늬가 나타나는 지점은 여기다 뭘 넣어준 거예요? 1을 넣어준 거예요. 1을 넣어주면은 이 두 번째 어두운 무늬는 2분의 3파장. 그러면 세 번째 어두운 무늬는 2분의 5파장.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다음은 빛에 의한 현상의 예에 대한 설명이래요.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면 비눗방울, 기름막, 모르프 나비 날개, 공작새 깃털 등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색은 빛이 뭐하기 때문에? 간섭을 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고요. 특정한 색이 빛에 뭐를 하면 그 빛의 색이 뚜렷하게 보인다? 보강간섭이에요. 보강간섭. 네. 보강간섭을 하게 되면은 그 빛이 더 뚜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알겠죠? 자.